아, 안녕하십니까.
어, 준비 잘했니?
아, 네. 저,
그래. 어, 해봐.
아, 네. 인계 시작하겠습니다. 1호에, 아, 네.
그 모니터 내 쪽으로 좀 돌려.
네, 그 1호에 금복수님 general 퀸스로 있습니다.
야, 쓸데없는 창은 좀 닫고. 아, 창은 밑으로 내려놔.
아, 네.
응.
네. 그 금복수님 lab한 거 OTPT 조금 떴고.
OTPT가 뭔데?
네? 아, 그 간
야, 정상 범위가 뭔데?
정상 범위니까.
뭐해? 너는 그냥 빨간색이면 높고 파란색이면 낮아?
죄송합니다.
아니, 기본도 모르는데 어떻게 인계를 해? 응? 준비했다며. 공부도 안 해, 준비도 안 해.
야, 애 울겠다. 살살해.
아, 쌤, 제가 뭐요? 야, 니 울어? 응?
아, 아니요.
니 뭐 우는 거 연습했어? 야, 그리고 웅얼거리지 말고 니는 말 똑바로 하는 연습 먼저 해. 야, 니 인계 안 들어. 나와.
아, 죄송합니다.
너 내가 환자 다 볼 때까지 서 있어.